잠깐! 영상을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김어띠! 안녕하세요, 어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페디그리 골든 햄스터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페디그리 요새 정말 핫한 골든 햄스터입니다. 아마 이제 정부르님이 영상을 올리고 나서 정말 문의가 많이 왔어요. 페디그리 햄스터가 누구인가요? 그리고 분양이 가능한가요? 페디그리는요, 기본적으로 일단은 일반 골든과 다르게 크기 또한 조금 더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털 느낌 또한 굉장히 부들부들하며 정말 느낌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생각한 페디그리는요, 기본적으로 생김새가 굉장히 이뻐가지고 <laughs> 어떻게 보면은 진짜 이제 곰을 키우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말이 너무 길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현재 분양이 가능한 페디그리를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가시죠. 현재 이 아이는 이제 크림 페디그리입니다. 생김새 또한 정말 이쁘게 생겼습니다. <laughs> 아직 겁이 많아요. 아직 새끼라서 이 아이는 3월 20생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이제 두 달 돼가고 있는 아이고요. 크기 또한 진짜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크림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색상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일반 시리안색 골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크림 그리고 오프화이트입니다. 크림하고 오프화이트는 굉장히 이제 톤 차이가 많이 나요. 오프화이트는 아이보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크림은 진짜 크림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생김새가 정말 이쁘지 않습니까? <laughs> 페디그리는 이런 매력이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얘네들은 다 한 배입니다. 한 배끼리 다 모아놨기 때문에 크게 싸울 일은 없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아이들은 이제 3월 30일생이에요. <laughs> 한 달 좀 넘었고요. 이 아이는 시나몬입니다. 시나몬하고 시리안하고 굉장히 차이가 크죠. 그리고 크림, 이렇게 셋이 보면은 저는 굉장히 이제 크림이 굉장히 이쁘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생김새 한번 보세요. 제일 중요한 건 생김새예요. <laughs> 얘네들은 이제 한 달밖에 안 됐기 때문에 아직 성장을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작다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페디그리는 기본적으로 이제 시나몬은 이제 조금 더 진해요. 이제 일반 시나몬보다 훨씬 더 진하고 마스카라가 조금 들어가 있어요. <laughs> 굉장히 이쁜 얼굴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저도 이제 일반 골든보다 이제 비교할 때 이제 페디그리를 많이 비교하는데, 솔직히 이제 일반 골든을 좋아하시는 것보다 페디그리를 훨씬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laughs> 너무 이쁘다. 1개월을 이제 베이비라고 보시죠. 보통 이제 성체를 바라보실 때는 한 6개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성장기는 보통 3개월, 4개월 때는 성장을 많이 해요. 그래서 밥을 많이 주시고 잘 키우시면 아마 큰 페디그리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페디그리는 이런 모습을 많이 하고 있어요. 페디그리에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